화합이 안 되다 보니까 싸움을 하게 돼요. 이 싸움을 하게 되면은 어쨌든 간에 다시 안 볼 수가 있는, 딱 봤을 때 아, 저 소가 빠릿한 소다, 좀 느린 소다 판단을 하고서 좀 경계를 해야 된다.
음.
아니면 어느 정도 좀 가깝게 지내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양띠분들 궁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양띠분들이 좀 절대 피해야 할 세 가지 띠와 양띠분들한테 좀 좋은 또 기운을 가져다주는 또 띠, 궁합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우리 양띠분들의 좀 개별적인 좀 성향, 성격 특징 먼저 한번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양띠 분들은 일단은 온화하면서 어떤 그런 남들한테 비춰지는 모습이 이 억센 느낌은 없어요.
음.
그리고 친절함이 많이 깔려 있죠.
음.
그런데 한번 이분들이 이제 화가 난다, 아니면은 뭔가 이제 해결해야 될 것이 있다, 중요하게 해결할 것이 있다 그러면 굉장히 저돌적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좀 잘 믿다 보니까 그 믿음의 그 상대방한테 좀 아픔도 당하기도 하고, 뭐 그런 성향들을 가지고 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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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대체적으로 뭐 순한 양이다 막 그러잖아요.
음.
근데 너무 순한 양인 것만은 아니다.
음.
한번 화낼 때는 진짜 무섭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그러면은 우리 양띠분들은 선생님 인복을 좀 봤을 때 좀 어떻게 좀 좋으신 분들이 많이 있나요?
음,
아니면 인간관계에서 좀 상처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이 계실까요?
이게 양띠의 성향이 그래요.
음.
양띠의 성향이 초식동물이다 보니까 순한 기운이 좀 많아요.
음.
그리고 자기를 잘 표현해내지를 못하죠. 많이 이제 참고 누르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한테서 많은 어려움을 받지 않았을까?
음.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예, 그렇다고 해가지고 마냥 당하고만 있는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는 귀인에 한번 누군가하고 인연을 맺으면 이 인연이 상대방이 나한테 어떤 이제 나쁜 짓을 하지 않은 이상은 좋은 마음으로 끝까지 가려고 하는 그런 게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기보단 반대인 거죠.
음. 음. 내가 줘야 돼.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내가 도움을 줘야지 하는 그런 귀인의 그 기운을 이 자체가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보여져요.
아, 그래서 이분들은 오히려 내가 잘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경우들도 좀 많이 있었을까요?
네네. 좀 많아요. 예, 좀 많기 때문에 억울한 면이 있겠죠.
음. 음.
그런데 그 억울한 면을 잘 승화시키면 또 이분 나름대로의 또 재미난 삶을 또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너무 사람한테 끌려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예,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람 뭐든지 사람을 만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이게 앞 눈으로 보기에는 잘 몰라요.
음. 음.
그러니까는 일단은 그래서 그냥 띠로만 판별을 하는 거죠.
음.
띠로, 아, 이 사람이 네, 물론 이런 띠를 가지고 있으니 그래도 나한테 해코지는 안 하겠구나. 내 마음을 내 상처를 후벼 파는 사람은 아니겠구나. 이렇게 판단하면서 가는 거죠. 100%는 아니지만.
음.
그래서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띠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체크하면서 보니까 돼지띠도 나한테는 괜찮아요.
음.
그리고 토끼띠도 나하고 같이 인연줄을 맺을 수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제가 말띠를 뽑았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돼지띠가 조금 감정 기복이 있어요.
음.
근데 양띠도 감정 기복이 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변덕스러운 성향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게 서로 다 버무려져요.
음.
그래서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 말이 통해.
음.
그래서 돼지띠하고 있으면 어느 정도 마음이 편안해짐을, 서로 편안해짐을 느끼고, 그리고 그 편안해짐을 느끼면서 새로운 어떤 이제 아이디어들이 창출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돼지띠가 옆에 있으면 서로의 그 기운을 이제 북돋아주는 그런 기운이다 라고 해가지고 좋다라고 표현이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같은 어려움이 있었을 때 토끼띠하고 양띠하고 대화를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서로 도움이 돼요.
음.
이건 어떤 도움이냐? 그러면 토끼는 토끼띠 나름대로의 이제 그 지혜로움이 있거든요.
네.
그 지혜로움을 양띠를 봤을 때 발휘가 돼요.
음. 음.
그러니까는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는 판단하기 어려운 것들을 양띠를 만났을 경우에는 그 재능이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양띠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죠.
음.
양띠가 어떤 결정이라든가 아니면은 중요한 무언가를 실행하기 그 전일 때 토끼띠를 만난다 그랬을 경우에는 서로 생각지도 못한 것들이 튀어나와서 해결을 봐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토끼하고 양띠하고 서로 같이 겹쳐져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토끼띠가 괜찮은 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일단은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또 토끼띠예요.
음. 음.
네, 그리고 그 외적으로 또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띠거든요.
음.
왜 말띠냐? 그러니까는 양띠 성향에 조심스럽고 좀 주변 눈치를 좀 본단 말이죠.
음.
그런데 말띠는 그런 양띠의 소극적인 성향을 이제 덮어줄 수가 있어요.
음.
좀 적극적으로 나서게도 되고 또 어떤 적극적인 표현이라든가 행동으로 이 양띠를 이끌 수가 있는 게 말띠.
음. 음.
그러니까는 잘 보면 다 초식동물이네요.
음.
<laughs> 예, 띠로 봤을 땐. 그러니까는 그런 띠들을 만나야지 되는데, 예, 그래야지만 나하고 너른 평야에서 같이 뛰어놀고 같이 식사를 편하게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초식동물은 초식동물끼리 <laughs> 놀아야 된다.
음. 음.
이렇게 또 결론이 나야지는데, 이 말띠분들이 양을 만났을 경우에는 나의 그런 어떤 결정장애?
음.
이런 게 생길 때 말띠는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내 옆에 있으면 도움이 되는 띠다.
음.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또 반대적으로 나하고 나랑 있으면 왠지 내가 주눅 들어.
음. 아. 그쵸. 음.
아니면은 뭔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 이런 띠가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런 띠들은 어떤 띠냐? 일단은 제가 보여준 거는 쥐띠거든요.
음.
그러니까 쥐띠는 왜 그러냐면은 너무 멋있어.
음.
그러니까는 양띠의 그 아이디어를, 이게 양띠 입장에서 봤을 때 양띠의 아이디어를 이 쥐띠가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쥐띠가 양띠하고 있을 경우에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예. 왜냐면 쥐띠가 보면은 굉장히 예술적이고 창작적이고 이런 면들, 그리고 꼼꼼한 면들, 그리고 눈치도 빠르고 이런 재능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이런 재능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쥐띠는 이기적인 이런 성향이 아니라 자기 애가 강해요.
음. 네.
그런데 양띠 같은 경우에는 자기 애보다는 상대방 주변의 이런 상황을 더 많이 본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부딪혀요. 아, 양띠 입장에서 쥐들을 보면 얄미운 거지. 예, 얄밉기 때문에 안정이 안 돼.
음.
이렇게 안정이 안 돼서 왠지 표현은 못하겠지만 속에서는 끙끙 앓게 되는, 얄밉지만 말은 못하겠지, 말은 다 표현은 못하고 그런 것들을 속앓이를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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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쥐띠를 만나게 되면. 그래서 웬만하면 차라리 부딪히지 말고 피해라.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소띠가 있거든요.
네.
소띠는 일단 양띠하고 소띠하고 만나면 서로 답답해. 그러니까는 말이 통해야 되잖아요.
네.
주눅 들지 말고 뭔가 기가 통해서 한 가지 주제가 있었을 경우에 대화가 돼야 되는데, 소띠가 양을 보면 왜 저 생각을 하지 하면서 갑갑증을 느끼는 거고, 양이 소띠를 딱 봤을 때는 똑같은 거예요.
음. 음. 음.
아, 왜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음.
이런 서로 답답한 거예요. 서로 답답하다 보니까 화합이 안 돼요. 화합이 안 되다 보니까 싸움을 하게 돼요.
음.
이 싸움을 하게 되면은 어쨌든 간에 다시 안 볼 수가 있는 그런 각자의 아우 난 저런 사람하고는 대화를 못 하겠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거를 일명 그냥 성향대로만 판단했을 경우에는 힘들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업무적으로 일적으로 만났을 때 이 소띠도 나쁜 거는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지 못한 것들, 그런 성실함이라든가 추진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 양띠가 게으른 소를 만났을 경우에는 미치는 거야.
아.
이게 소도 다 똑같이 <laughs> 소는 아니잖아요. 뭐가 되든 간에.
음.
부지런한 소가 있고 게으른 소가 있어요. 부지런한 소 있을 경우에는 양띠는 아, 배워야지, 저 사람을 배워야지 이런 마음이 있는데 게으른 소를 만났을 경우는 속에서 천불 나는 거예요.
음.
일을 하더라도 뭉기적 뭉기적. 왜냐면 양띠도 마찬가지로 꼼꼼하기 때문에 일의 속도가 빠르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같이 느린 소를 봤을 경우에는 속 터지는 거죠.
음.
똑같이. 그런 차이점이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아, 저 소가 빠릿한 소다. 좀 느린 소다.
음.
판단을 하고서 이렇게 좀 경계를 해야 된다. 아니면 어느 정도 좀 가깝게 지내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좀 어렵기는 하죠. 이게 사람을 또 그런 쪽으로 너무 득실을 따져가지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좀 어떻게 보면 좀 슬픈 일이긴 한데, 그런데 양띠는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음. 음.
예, 주변 사람들의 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 또 하나는 개띠죠. 왜 개띠냐면은 양띠하고 개띠하고 이제 개띠 성향이 이제 이게 있잖아요. 한 번 물면 놓지 않는다. 뭐 이런 기본적인 성향도 가지고 있는데 개띠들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일이 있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이게 좀 넓은 시야로 바라보는 게 많아요.
음.
그리고 뭐 크게 나한테 해를 끼치지 않으면 이제 용서해 주지 그냥 넘어가지 이런 성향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양띠는 물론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뭐 좀 어려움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이러게 있긴 하지만 한번 내가 손실을 보거나 정말 이거는 참지 못한 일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끝까지 갈 수도 있어요.
음.
끝까지 가는 그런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개띠하고는 그런 성향이 반대예요.
음.
성향이 반대다 보니까 내 주장하고 개띠의 주장하고 트러블이 생겨요.
음.
주장 자체가 안 맞는 거예요. 말이 안 맞고 말이 안 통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것도 서로 요즘은 그냥 맞춰가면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잘 맞추고 잘 이제 활용을 한다면 괜찮은데 그냥 처음 딱 눈에 서로 딱 봤을 때 그냥 왠지 거북할 수 있는 띠가 개띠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생각하는 거는 이거를 화려하고 이쁘게 꾸미면 좋겠는데 여기 개띠의 성향은 단촐하고 그냥 말 그대로 실용적으로 하는 게 좋다.
음.
이렇게 서로 의견 차이가 확실히 갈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같이 어떤 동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같은 무슨 일을 같이 추진을 한다거나 했을 경우에 항상 반대적인 그런 성향을 내비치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면 어렵겠다.
음.
웬만하면 같은 일을 할 경우에는 피하는 게 좋다. 제일 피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띠가 저는 양띠하고 개띠라고 보여져요. 근데 하나 양보를 하고 이 각자 가지고 있는 좋은 점들을 내비쳐서 융합을 시킨다 그러면 여기서는 굉장히 큰 결과물을 낼 수는 있기는 해요. 근데 그 결과물을 내기까지 좀 어렵다. 예, 양보하는 마음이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 것만 챙기려고 한다고 하면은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 생기지 않을까?
음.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음.
일단 양띠하고 개띠는 그렇다라는 느낌? 예.
음.
이게 성향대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태껏 제가 이제 구분하면서 그리고 사람들 이제 상담을 하면서 느낀 그런 어떤 신점으로 봤을 때의 그런 띠들이거든요. 근데 안 맞는 띠는 아무리 맞추려고 해도 안 맞더라고요.
음.
예, 그리고 아무리 좋게 어우르려고 하더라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게 서로 끌려가는, 이제 서로 이게 화합이 되려고 하는 그 기운 자체가 좀 어려운 것 같은.
음.
예, 제가 말씀드린 그 세 가지 기운은 이게 화합이 잘 안 돼요.
음.
여태껏 봤을 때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궁합이 또 괜찮은 띠와 또 조심해야 되는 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오늘 말한 게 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아무래도 정말 중요한 선택에 놓이신 분들이라든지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개별적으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
그렇죠. 개별적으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